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롯데리아 최애 메뉴요? 롯데리아는 솔직히 치즈스틱이긴 해. 자, 저 지금 어, 선호구단 이벤트에서 빅터 레이에스랑 윤학길 이렇게 일단 임팩트와 시그니처 받아줬고요. 점점 덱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현역에 가까워지고 있어. 비록 골글은 망했고 조합도 존망했지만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일단 조합부터 해야겠죠, 여러분.
어?
이거 좀 조합을 또 풀더만. 어, 이거 세 개나 있고 바로 제작해주고. 지금 임팩트를 조합할지 시그를 할지 고민이긴 한데 놀-, 솔직히 나는 임팩트 하는 게 맞다고 봐. 롯데 시그니처는 그렇게 쓸만한 게 없고 그래도 임팩트로 가는 게 가사 애들도 있고 여사 애들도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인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활할 수 있을지. 가자! 이게 맞나? 괜찮아. 아직 끝난 싸움 아니잖아. 아직 끝난 싸움 아니야. 아, 조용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저는 특밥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상남자니까. 가자. 그렇지!
야미!
강영식 나왔다! 야, 강영식 먹으면 나 이거 레전드. 롯데가 좌투 없거든요? 좌투수에 서체랑 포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다 롯데 선수인데 그리고? 아, 제발. 이거 먹으면 진짜 부활이다, 여러분. 사 번? 사 번 왜 이렇게 많냐? 강영식! 아! 아, 제자리네. 아, 아, 이 기회를, 아, 고학보다 덜, 더 잘 떴는데, 심지어. 어? 여기서 이 대오 뜨면은 진짜 부활. 아, 진짜. 이거 어차피 없고. 여기서 이 대오 뜨면 진짜 찐 부활. 가자. 가자. 괜찮다. 풍채 두꺼운 남자로다가. 패트, 패트. 오! 아, 깜짝이야.
K-pop model sex machine.
자, 이게 지금 제가 열두 장 모아놨거든요? 여기서 롯데 오성 뜨면 개꿀이긴 해. 가자. 박세웅 반즈 한 명만 떠도 괜찮아. 가보자. 아, 뭐야. 아! 존나 안 뜨네. 아, 안되겠다. 오늘 좀 놀아볼게요. 잠깐. 좀 놀고 올게요. 아, 왜 자꾸 한 명만 주냐 진짜. 말도 안 되지. 가자. 한 번만. 이게 맞나? 아, 최동원? 아, 박경수 롯데에서 안 떴나? 떴겠냐? 아, 이거 한 명.
야미!
아,
어허.
리셋 안해! 너네가 해! 야, 리셋충 닥쳐! 잠깐만요. 이거 반즈가 지금 였다가 한돌을 시켜서 칠 강 만들고 요렇게 한돌 해주시면은 여러분 반즈를 십 강까지 한돌 바로 뚫리죠? 여기서 이제 계승을 해주면 돼요. 어차피 강화 단계는 떨어지거든요. 자, 뽑아놓고 자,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돌은 아낄 수 있잖아. 어, 한돌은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맞는 방법이긴 해. 이러면은 한돌 다 뚫려 있잖아. 요게 좀 크거든요. 그렇지. 바로 내야 돼. 우리 별로 없어. 음! 됐다, 이거. 할 수 있겠다. 이게 문제였어. 바로 되잖아. 이거 봐. 오케이. 슛! 어! 아! 이 리그의 강자 꺼지고 한 번 더. 아, 너무 안 좋아. 아. 하고 훈련. 와, 근데 좀 비싸긴 하네. 이천오백만 원이네. 구이! 십사! 십오, 십사. 오, 괜찮다. 괜찮은 건가? 아이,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좋냐? 아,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아니.
지금부터 엔씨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끌려 나옵니다.
아. 오, 빠르다.
무릎 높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합니다. 안타 허용이 없어 황성빈 선수입니다.
고급 야구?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됩니다.
그렇지.
투수 잡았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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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 루로 초구 보겠습니다. 번트 자세.
아, 어, 잠깐만!
처음부터 멈춥니다.
야!
투수 잡았습니다. 홈에서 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맞나?
타석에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됐다.
받지 못했어요.
들어와! 어?
타자 첫 타석 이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 송구.
자, 갑시다, 반즈!
칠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제대로 키워놨잖아, 내가. 와, 이거, 이거 못 치지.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백십오인데 이거 어떻게 칩니까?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어?
따라가는데요. 안타가 됩니다.
아, 이상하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이것도 이상하게 가네.
이 번 타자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견제 하나 가자.
주자를 한번 신경 써봅니다.
유강남이 포수보기 때문에 뛸 수도 있어.
번트 자세입니다.
어, 뭐야?
번트 됐습니다.
어, 여기도 작전 야구?
일 루로 송구. 득점권 상황에서 구자욱 선수입니다.
어? 정면 승부하겠습니다. 안 피한다, 나. 어차피 우리가 더 세거든?
쳐봅니다.
그렇지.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아, 백육십. 질이죠? 에이비에스 이용해야 돼.
사 구째.
어!
사 구째.
담장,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아, 잠깐만요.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조바씨 잠깐 내려와서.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
아, 송구씨.
홈에서 득점! 칠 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이게 안타를 맞을 스탯이 아닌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파울.
이 사람 잘해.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나이스.
당긴 타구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중견수 앞안타.
아, 우리도 타격 세 보여주자고.
일 루에서
그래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아!
받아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앞선 주자 지우고 그리고 일 루에
야! 오. <laughs>
낮은 공
아.
초구입니다. 높게 내야에 떴습니다.
됐다. 아, 나 왜 이러지?
내야 크게 벗어난 같습니다.
좆됐다 이거.
이 구 타격.
좋아. 윤동이는 진짜 다르다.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윤동이만 야구한다 진짜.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아, 안돼!
원핸드 잡고 일 루에서 아웃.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나가만 줘봐, 나가만.
멈춰.
와, 뭐야 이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 공을 찾아냈습니다.
이 사람 내가 커터 약한 거 아니까 커터만 던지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어이!
몸쪽 잡아당긴 타구 파울입니다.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습니다.
<laughs> 후!
칠 구 파울입니다.
아, 씨!
볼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찍지 마라.